오른쪽 직육면체를 잘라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의 길이는 몇 센치입니까? 그럼 한쪽에서 제일 큰 거 만들 수 있는 걸로 보려고 했더니 봐봐요. 한쪽을 10cm로 하려고 했더니 여기에서 10cm 만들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그러면 모든 면이 다 똑같은 면이어야 되잖아요. 그죠? 응? 모든 면이 다 똑같은 게 여기가 A면 여기도 A고 여기도 A여야지만 정육면체잖아요. 그죠? 그러면 9cm로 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되겠죠. 그럼 5cm로 하면 여기 잘라서 절반 하면 5cm고 여기 한 4cm 빼주면 여기 5cm 되겠다. 돼요? 안 돼요? 되죠. 그래서 결국엔 여기에서 가장 짧은 변으로 만들면 하나의 가장 큰 정육면체로 만들면 돼요. 여기에서 가장 큰 걸로 자르면 되잖아요. 그죠? 여기 꽉 차게, 꽉 차게, 꽉 차게, 꽉 차게, 꽉 차게. 그죠? 그래서 가장 큰 정육면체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길이는 5cm라고 얘기해 줄 수 있겠다. 이해했어요? 자, 여기에서 9cm로 만약에 정육면체 만들려고 하면 여기 9cm 만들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어요. 여기 10cm 만들 수 없어요. 근데 5cm로 만들면 여긴 가장 풀로 만들어 놓고 여기는 여기 4cm 빠지면 5cm 만들 수 있고 여긴 10cm 절반이 5cm니까 가장 큰 정육면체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이 세 변 중에서 가장 짧은 5cm로 만들면 가장 큰 정육면체의 한 모서리로 만들 수 있겠다. 됐죠? 좋아요. 그래서 정답은 5cm. 좋아요. 오케이.